요즘 MZ 사이에서도 굉장히 핫한 룩인데요. 심지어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옷은 그냥 gorpcore look이 아닙니다. 무려 리젠을 활용해 만들어 ESG까지 고려한 옷인데요. 안녕하세요. 효성프렌즈 1기 정현수입니다. 팬데믹 이후 환경에 대한 걱정의 목소리가 매우 높아지면서 상품을 구매하고 소비하는 데 있어서도 지속 가능성, 즉 ESG가 많이 고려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소셜미디어에 접속해보면 친환경, 업사이클링, 그린 캠페인 등 환경과 관련된 해시태그를 활용한 챌린지들을 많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와 같은 대학생들이 생각하는 ESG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제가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ESG라는 말이 나온 지 오래됐는데 최근 ESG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예를 들어 나는 ESG를 실천하기 위해 이런 것까지 해봤다 하는 게 있으실까요? 저는 배달음식 업체들의 일회용품 줄이기, 플로깅 등 아무래도 일상에서 많이 접하게 되는 환경 관련 활동들이 많이 떠오른 것 같습니다. 다른 분들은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시는지 한번 인터뷰하러 가보실까요?
ESG 챌린지 어떤 거 아세요?
저는 매일 출근길에 커피를 마시는데 일회용품을 사용하지 않으려고 매일 이렇게 텀블러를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저는 음식을 주문할 때도 일회용품을 사용하지 않으려고 직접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용기 내 챌린지 한번 해보실래요? 저는 요새 등산을 새롭게 취미로 하고 있는데요. 코로나가 종식되면서 야외 활동도 많아지고 함께 등산도 유행하게 되면서 환경에 대한 관심들이 더 커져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옷도 제가 실제로 등산할 때 자주 입는 gorpcore look인데 괜찮은가요? 여기서 gorpcore look이란 등산복 같은 아웃도어 룩이 일상생활에서도 입을 수 있도록 스타일링한 것을 말합니다. 체력 보충을 위해 챙기는 견과류와 말린 과일류를 뜻하는 gorp와 평범함을 뜻하는 normcore의 합성어예요. 요즘 MZ 사이에서도 굉장히 핫한 룩인데요. 심지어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옷은 그냥 gorpcore look이 아닙니다. 무려 리젠을 활용해 만들어 ESG까지 고려한 옷인데요. 리젠은 효성 TNC의 100% recycle 친환경 폴리에스터로 국내 최초로 버려지는 폐페트병의 유용 성분을 추출해 재활용하는 기술을 적용한 제품입니다. 또한 리젠은 친환경 인증 전문 기관인 네덜란드 컨트롤 유니언사의 GRS 인증을 획득했으며 최근 패션 업계와 소비자의 인식이 바뀌면서 패스트 패션보다는 지속 가능한 패션이 더 패셔너블한 것이라는 공감대가 형성된 것이죠. 스포츠 아웃도어 의류, 자동차 내장재 등에 폭넓게 사용되고 있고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브랜드들에도 사용되고 있어요. 환경을 생각하고 옷을 만드는 브랜드들에 더 궁금해지지 않으신가요? 환경 관련 gorpcore 브랜드로는 아크테릭스와 킹이 있어요. 저는 학교 가는 지하철에서도 하루에 꼭 대여섯 명은 보는 것 같답니다. 환경 관련된 브랜드로는 플리츠마마, 무신사 그린라인, 노스페이스, 카네이테이 등이 있는데 이 브랜드들은 리젠을 사용하기도 한다고 해요.
드디어 효효시 파헤칠 시간입니다. 이름하여 효프가 효효시 파헤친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옷들은 모두 리젠 원사를 사용해서 만들어진 옷인데요. 리젠을 사용해 출시한 옷들로 저만의 gorpcore look을 완성해봤어요. 통기성은 물론 신축성도 정말 좋아요. 요즘 여름이 다가오면서 야외 활동도 많아지고 있는데 야외 활동에도 정말 적합할 것 같아요. 리젠 옷을 설명하다 보니 또 하나 여러분들께 설명해드리고 싶은 효성의 제품이 생각났어요. 크레오라 바이오 베이스드라고 옥수수 추출물로 만든 세계 최초의 바이오 스판덱스입니다. 리젠도 훌륭한 친환경 섬유이지만 그 원료인 폐페트병은 100% 석유와 석탄을 기반으로 만들어져요. 하지만 크레오라 바이오 베이스드는 30%의 바이오 기반 물질과 70%의 석유, 석탄 추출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탄소 절감, 자원 절약, 오존층 보호 등 친환경 효과가 더 높아 요즘 각광받고 있는 소재라고 합니다. 자연을 훼손하지 않고 상생하기 위해 여러 야외 활동들을 즐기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자연스레 아웃도어 웨어 시장에도 기분 좋은 친환경 바람이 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여름 야외 활동 룩을 준비 중이시다면 리젠과 크레오라를 사용한 제품들을 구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ESG 관련해서 패션 키워드들이 대두되는 이유가 다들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가치 소비라고 구독자분들은 알고 계셨나요? MZ세대의 깨어있는 환경의식이 가치 소비를 함으로써 사회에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아무리 좋은 퀄리티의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해도 기업에 대한 신뢰도를 잃는다면 소비할 가치를 못 느낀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가치 소비란 무엇일까요? 바로 소비로 나만의 가치와 신념을 표현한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저와 같은 MZ분들이 10명 중 8명은 가치 소비를 해봤다는 기사도 있을 정도로 다들 자신만의 가치를 소비로 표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가치 소비가 기업들의 ESG 경영 방식과 함께 지속 가능성을 기반으로 한 형태로 변화하고 있는 추세라고 해요. 제가 앞에서 ESG 관련해서 패션 키워드들이 대두되는 이유가 무엇일지 잠깐 언급했었는데 저는 가치 소비가 한몫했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인터뷰 영상 보고 오시죠.
가치 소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거라 생각해요. 뭐 백화점을 가더라도 리젠 택이 붙어 있으면 한 번 더 눈길이 가게 되고, 같은 제품을 사더라도 ESG 관련된 제품을 사면은 제가 환경에 좀 더 기여를 하는 느낌이 드니까요. 이렇게 우리가 가치 소비를 실현하다 보면 결국 모든 기업들이 각자의 기업 철학을 가진 제품을 만들어내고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환원해냄으로써 소비자와 더 끈끈해지는 선순환의 구조로 발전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나니 세상을 보는 시야가 달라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공감하시나요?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관심 갖고 있는 ESG 트렌드와 고프코어 패션, 친환경 섬유 리젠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앞으로 ESG 동향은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아무래도 저희 같은 MZ세대가 ESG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몸소 실천하고 있는 만큼 ESG에 대한 관심은 계속해서 높아질 거라고 생각드는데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환경에 대해 꾸준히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이 많은 사람들의 친환경적 의식을 높이는 데에 일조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앞으로 ESG 관련 트렌드가 더 많이 생기고 효성그룹이 친환경 섬유 리젠을 개발한 것처럼 다른 기업들도 환경을 위한 제품 개발에 더욱 힘써서 이런 흐름 또한 트렌드가 됐으면 좋겠어요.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ESG 트렌드는 무엇인가요? 영상을 보면서 생각난 ESG 키워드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ESG에 대해 설명드린 효성프렌즈의 정현수였습니다. 그럼 안녕!